뭐? 소금이 달라고? 이거 소금이 거 아니야. <laughs> 소금아, 이거 소금이 거 아니야. 아니야, 이거 소금이 거 아니야. 소금이 배고파? 자다 일어나서 왜 이럴까? 아니야, 이거 소금이 거 아니야. 아, 아니, 소금, 이건 소금이 거 아니에요. 어? 안, 뭐? 응? 아야, 아야. 아야, 아야. 아야.
스위스 품목허가 획득.
역시 인상업이죠. 인생에는
소금아.
발견이 가는
응?
교과서 클래스가 다르다. 에이아이 클래스가 다르다. 초코 클래스가 다르다.
클래스가 다르지?
응?
교육 노하우를 모두 담았으니까 미래 클래스가 다르다.
누나도 안 먹을게.
초딩. 내가 누나의 보이는 언제도 정신 차리고 진짜 미치.